미국에 유학을 생각 중이신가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미국 유학고수 티비. 자, 오늘은 미국에서 먹을 수 있는 도시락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학생이 미국에 와서 한국 음식을 찾잖아요. 한국 음식 너무 비쌉니다. 한국 음식은요, 미국에서 굉장히 비싼 음식이에요. 그래서, 어, 미국 음식만 먹다 보면은 이렇게 동양식이 좀, 동양식 음식이 땡길 때가 있거든요. 자, 그럴 때는 중국 음식이나 대만 음식 먹으면 됩니다. 저 특히 대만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대만 사람들이 입맛이 한국인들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어, 많이, 어, 먹, 먹고 있어요. 저도. 근데 가격이 굉장히, 어, 한국 음식에 비해 저렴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대만식, 어, 치킨 도시락 세트랑 이렇게 대만식 버블티 있잖아요. 버블티 이런 거 타피오카 들어간 버블티랑 해가지고, 어, 십칠 달러 세트입니다. 자, 그러면, 어, 뭐가 있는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 치킨 찍어 먹는 마요네즈 계열의 소스를 줬고요. 자, 그 다음에 메인 도시락 열어볼게요. 자, 메인 도시락 보면 일단, 어, 흰 쌀밥 있고요. 근데 쌀밥 위에다가 약간 뭐라 그러죠? 어, 고기 볶음 같은 거, 양념된 고기 볶음을 얹어놨어요. 그래서, 어, 약간 짭짤한 그런 뭐랄까 덮밥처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어, 장조림, 장조림 계란이랑 장조림 두부, 그 다음에 콩나물 무침이랑 이렇게, 어, 프라이드 치킨인데 이게, 음, 대만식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하는데 사실 한국 프라이드 치킨이랑 맛이 비슷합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양배추 삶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도시락은 이렇게 나오고요. 어, 이게 도시락이랑, 자, 드링크. 자, 드링크 같은 경우는 요런 거 아시죠? 대만 버블티 있잖아요. 대만 버블티. 대만 버블티 이렇게 하나 포함해가지고 십칠 달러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고요. 어, 저는 한국 음식을 잘 안 먹어요. 한국 음식이 너무 비싸요. 미국에서 집에서 해 먹으면 해 먹었지 한국 식당 가서 먹으면 비쌉니다. 그리고 집에서 항상 먹을 수 있는 한국 음식을 굳이 한 식당까지 가서 비싼 돈 내고 사 먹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 한국 식당은 저는 글쎄 한국인 친구들 오랜만에 만났을 때 아니면 잘 안 갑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도시락, 특히 점심 같은 거는 대만, 대만 테이크아웃 전문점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도시락이랑 그 다음에 이런 버블티, 이런 버블티 한 잔 해가지고 요게 이십사 온즈 사이즈입니다. 십칠 달러 세트에 구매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